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면서도 무엇이 진리인지 혼란을 느낍니다. 말은 그럴듯하지만 성경이 말하지 않는 가르침이 조용히 교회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람을 위로하는 말처럼 들리지만 영혼을 약하게 만드는 거짓이 섞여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잃으면 신앙은 흔들리고 교회는 방향을 잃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달콤한 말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분명한 진리입니다. 오늘은 교회 안에 숨어있는 세 가지 거짓된 가르침을 살펴보며 왜 우리가 말씀 위에 바로 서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주제는 교회 안에 숨어있는 세 가지 위험한 거짓 가르침입니다. 첫째, 긍정적인 말이 곧 믿음이라는 가르침은 거짓 가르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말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밝은 생각을 하면 인생이 달라진다고 믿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말은 마음을 다스리고 관계를 부드럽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믿음의 본질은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의 말보다 믿음의 대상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긍정적인 말을 해도 그 중심에 하나님이 없으면 그것은 단순한 자기 암시일 뿐입니다. 믿음은 말로 현실을 바꾸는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사는 내적인 결단입니다. 성경 속 요셉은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말로 자신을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 하나만을 붙들었습니다. 그 믿음이 그를 감옥에서도 억울한 누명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게 했습니다. 반대로 사람의 말로만 자신을 세우는 신앙은 상황이 변하면 금세 흔들립니다. 긍정적인 표현이 신앙의 척도가 되면 현실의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보다 감정을 먼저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단지 좋은 말을 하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우리가 진리를 말하기를 원하십니다. 때로는 그 진리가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고 때로는 고백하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말이 신앙의 전부가 되면 죄와 회개, 순종 같은 핵심이 사라집니다. 신앙은 감정의 높낮이가 아니라 진리 위에 서 있을 때 견고해집니다. 진짜 믿음은 현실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밝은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긍정적인 말은 잠시 마음을 따뜻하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새롭게 만듭니다. 교회는 긍정적인 언어보다 진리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 말 속에 하나님의 뜻이 없다면 그것은 공허한 소리일 뿐입니다. 진짜 믿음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약속을 붙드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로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삶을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긍정적인 말보다 순종의 고백으로 살아갑니다. 둘째, 세상과 잘 지내는 것이 믿음의 증거라는 생각은 거짓 가르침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하면 모든 관계가 좋아지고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은 사랑과 온유로 살아가기에 다른 사람들과 평화롭게 지내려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신앙의 척도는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일수록 세상과 충돌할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하나님 중심의 가치보다 사람 중심의 기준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너무 잘 지내는 신앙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 속에는 진리보다 타협이, 순종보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자리 잡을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사람들은 처음에는 그분을 환영했지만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셨지만 동시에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하셨습니다. 그분은 세상과 어울리되 세상에 속하지 않으셨습니다. 반면 오늘날 교회는 세상의 비판을 피하려고 진리를 희석시키고 불편한 말씀은 덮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평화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영적인 무력함으로 이어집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사는 것은 겉보기에는 지혜로워 보이지만 믿음의 순수함을 잃게 만듭니다. 진리는 언제나 세상의 어둠과 맞서야 하며 빛은 어둠과 함께 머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은 때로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기도 하고 손해를 보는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예수님은 좁은 길을 걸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길은 많은 사람과 함께 걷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입니다. 세상과 너무 잘 지내는 신앙은 결국 경계가 사라진 신앙이 됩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흐려지고 말씀보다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되 진리를 결코 타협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랑은 진리 위에서만 온전합니다. 진리가 없는 사랑은 사람을 위로할 수는 있지만 그 영혼을 살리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을 미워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구분하라고 하셨습니다. 믿음은 사람들과 잘 지내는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서는 태도입니다. 세상과 잘 지내는 것이 신앙의 성공처럼 보일지라도 진리를 잃으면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는 사람이 결국 세상을 바르게 세웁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세상의 환영보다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는 길입니다. 셋째, 하나님 없이도 선하게 살면 구원받는다는 생각은 거짓 가르침입니다.
이 세상에는 착하게 사는 것이 곧 구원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도와주며 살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선한 행동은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될 수는 없습니다. 구원은 인간의 선함으로 얻는 결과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죄는 단순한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 아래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죄로 인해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인간의 선행은 그 단절을 메울 수 없습니다. 아무리 정직하게 살아도 스스로 의로워질 수는 없습니다. 구원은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오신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그 길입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선함으로는 갈 수 없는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하나님 없이도 좋은 일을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인간의 중심이 자신에게 머물러 있는 생각입니다. 자기 의로움이 커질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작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믿음은 사라지고 인간의 도덕만 남습니다. 그러나 도덕은 구원을 만들지 못합니다. 도덕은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 수는 있지만 인간의 영혼을 새롭게 하지는 못합니다. 구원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만 이루어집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키며 선하게 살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선을 행했고 그 선함 속에 교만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반면 십자가 앞에 무릎 꿇은 죄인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구원은 바로 그 겸손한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 없이도 선하게 살면 구원받는다는 생각은 인간의 선함을 신앙의 중심에 두는 위험한 착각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선함은 결국 자신을 위한 것이 되고 그 끝에는 교만이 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의 선은 자신을 내어놓는 사랑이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순종의 삶입니다. 진짜 구원은 인간의 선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착하게 사는 것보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사는 것을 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선함은 구원을 위한 노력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의 감사한 삶이 됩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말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늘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